선우와 레고 친구들의 선우예요. 오늘은 닌자고를 가지고 놀아볼게요. 제목은 음, 사부님의 지시, 진실이라고 말해 이렇게 지었거든요. 자, 시작해볼까요? Ready go! 애들이 언제 올라나? 아니, 저기 온다. 사부님 좋았어요. 사부님 좋았어요. 픽셀이죠? 이야, 치우, 치우, 치우. 저도 왔습니다. 닌자고 저도 왔어요. 카이는 어디 갔지? 그림자 분신 중. 저도 왔어요. 오늘은 뭘 배울 거예요, 사부님? 자, 오늘은 가만히 있기를 배울 것. 오늘은 싸움 전투를 배울 것이다. 싸움 전투 픽셀이랑 카이. 네. 준비. 시작! 널 뒤에 둬. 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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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고. 닌자. 야, 난 손으로 싸운다. 야, 파각! 아야! 치용. 아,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자, 너희들 탈락했으니 여기 있거라. 자, 콜이죠. 셀프제이. 카이. 시작! 야칭, 치용, 치용, 파샤. 아, 아, 졌다. 자, 카이 승리다. 유후! 자, 그럼 이제 점심시간이다. 술 먹어야지. 떡떡떡떡떡떡떡떡. 자, 이제 수업 끝이다. 야하, 신난다. 사부님 안녕히 계세요. 저도 안녕히 계세요. 빨리 가서 놀아야지. 사부님, 저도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 저도 안녕히 계, 안녕히 계세요. 허허. 다음에는, 다음에 더 좋은 걸 시켜줄게. 아, 맞다. 얘들아! 왜요? 맞, 있잖아. 카이한테 이거 좀 주렴. 어, 네. 오늘은 레고 맛. 오늘은 레고 닌자고 사부님의 진실을 가졌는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있잖아요. 뒤로 돌리면 여기 이 칼을 주는 게 바로 사부님의 진실입니다. 좀 짧지만 그래도 참아주세요. 자, 선우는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올게요. 안녕!